텔몬.
문서 중앙화, DLP? 이름만 다르고 기능은 같다고요? 문서 중앙화는 모든 문서를 가상 드라이브에만 저장, 읽기, 수정, 삭제 권한까지 제어 가능해요. DLP는 외부 송출은 승인이 필수, 이메일로 기밀 자료 전송 시 알림 및 차단, 저장 장치로 복사 시 제한, 출력 시 워터마크 등으로 제한해요. 문서 중앙화는 문서 관리와 협업을 위한 솔루션으로 조직 내 모든 문서를 한 곳에 모아 관리하는 것이며, DLP는 데이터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기술로 문서 전송 시 차단 및 제한을 두는 것으로 협업 중심의 문서 중앙화, 외부 유출 방지 중심의 DLP, 목적부터 다릅니다. 문서 중앙화와 DLP는 서로 상호 보완적인 필수 솔루션. 함께 써야 보안이 완성됩니다. 사전에 막는 게 진짜 보안. 진짜 보안 정보가 필요하다면 텔몬 구독하고 보안 손실 막아봐요.